레드까지 내가 입어볼게. 티셔츠 다 예쁘네.
이렇게. 가디건을 팔 소매 좀 붙긴 해요. 근데 스트라이프 패턴이다 보니까 막 부각이 심하진 않아.
맞아.
응.
그냥 무지보다 덜.
요거 가디건은 크롭이 아니기 때문에 꼭 안 넣으셔도 돼요.
이거 36,400원.
동생 입은 거 36,400원 지금 할인가로제.
응.
할인가로 36,400원이고 가디건은 그냥 요렇게만 입으셔도 예뻐요.
이제 7% 할인 받으세요.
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런 것도 배바지 해서 입는 거 좋아하거든요.
왜 좀 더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.
아, 저 오늘부터 다이어트 합니다.
진짜 많이 많아.
50kg까지, 아니 52kg까지 일단 빼봅시다 한번.
아, 53kg까지만 빼도.
이래놓고 집 가서 치맥하는 거야. 오늘 비 오니까 이러면서. 요 가디건은 요렇게 이쪽에 자수가 있어요. 요렇게. 어깨 패드 없어요. 요 가디건은. 그냥 오픈해서 가디건 느낌으로 입으셔도 됩니다. 티 넣고. 요렇게. 아이까지 보여드렸고
청바지에 만약에 빨강 입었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. 응. 레드 좋아하시는 언니들.
너무 예쁘다.
응.
데님이 비슷하네. 근데 나는 이게 좀 더 일자 느낌.
비슷한데.
이게 좀 퍼지는 와이드 느낌이다.
조금 더 허리 잡히면서 퍼지는 느낌.
딱붙이 저는 단가라는 블랙이 예쁜 것 같아.
아니면 전 소라도 예쁜 것 같아요. 블랙 화이트 단가라는 많으니까 소라 컬러 하시면은 되게 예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.
나 이 바지.